어제 하나님께서는 그 본문 말씀을 통해 욥에게 베헤못을 말씀하셨는데 오늘은 리워야단에 대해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리워야단은 베헤못에 비해 구약 성경에서 훨씬 더 많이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혼돈을 야기하는 신화적인 동물이었습니다. 베헤못은 다소 모호한 측면이 있지만 리워야단은 구약 성경뿐만 아니라 고대 근동에서 잘 알려져 있고 더 위협적인 동물로 혼돈의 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 알 수 있겠지만 사람의 힘으로는 도무지 제어할 수 없고 그것과 싸울 수도 없는 실제로 강력한 동물인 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절대로 리워야단을 붙잡거나 길들이거나 싸워서 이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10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대하지 못하거늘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일까요? 인간은 리워야단을 제어할 수도 그리고 이길 수도 없으면서 그보다 훨씬 더 강하신 하나님을 이기려 하고 조종하려 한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11절 말씀을 보십시오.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처음에 재앙을 맞은 욥이 어떻게 고백했는지 기억하고 있으십니까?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렇게 처음에는 욥이 정답을 말하였지만 친구들과 논쟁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자신의 어떠한 고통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섭섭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11절 말씀을 통해 욥이 처음 고백했던 그 온전했던 신앙으로 돌아가기를 요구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오해하여 율법 지키는 것을 자신들의 공로로 여겼습니다. 즉 하나님께 먼저 드려서 그 대가로 구원을 받는 것처럼 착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도 율법 준수를 강요했던 것입니다. 사실 구원과 관련하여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또한 주님께 우리가 무언가를 요구할 자격조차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은혜가 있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긍휼하심으로 인해 우리가 주님의 은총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가 생각하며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12절 말씀 이후부터는 리워야단의 용맹한 힘과 거대함을 설명하면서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리워야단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과 어떻게 보면 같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의 힘과 권력, 유혹, 우리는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강력한 힘, 하늘로부터 임한 능력이 있어야 우리는 세상에 맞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강력한 무기가 무엇일까요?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말씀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유하고 강력한 것으로 세상을 바꾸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마음과 겸손함, 간절하게 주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하여 세상을 바꾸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기도하는 순간 하나하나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 안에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시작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삶 속에서 경험해야 할 것입니다. 창조주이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시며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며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의 이름만 높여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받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